자 어, 수열은 하기 전에 선생님 이당부한건 뭐냐면 수열이 쉽게 써 있는 책이 별로 없어요 책 자체가 예? 그래서 어, 학생들이 대부분 너희들 앞에 시작할 때 수열 하고 나면 수열이 너무 어려워요 막 이런 반응들을 많이 보이는데 어, 수열이 생각보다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수열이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어, 일단 우리 수학 책들은 다 논리적으로 써 놓기 때문에 어, 어 수열을좀 굉장히 계산 위주로 막게 어떤 설명을 많이 해놓습니다. 근데 수열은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수학 전체 내용 중에서 가장 계산을 안 하는 과목이야. 단어 자체가. 네? 어. 그뭐 하는 과목이냐면 머리를 많이 쓰는 단어예요. 따라서 수열 문제를 몇개 풀면 머리가 지끈지끈거려요. 네? 그래서 계산보다도 머리를 많이 쓰는 단이라는 것을 아예 인식을 하고 들어가길 바라요. 그래서 일단 수열 전체 하기 전에 수열의 단원이 뭔지 한번 소개를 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수열이 뭐하는 단원이냐? 수열이 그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수열에 서 굉장히 유명한 어떤 위인이 하나 있는데, 수학자가 누구냐면 가우스라는 사람입니다. 가우스 들어봤지? 가우스, 가우스 기호도 있지만, 가우스라는 사람이 초등학교 때 이런 걸 했대요. 초등학교 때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해서 100까지 더 해봐 하고 수학선생님이 덧셈을 연습을 막 시켰는데 가우스란 놈이 계산 안하고 이렇게 쭉 찾아보다가 어? 다이보네 이렇게 했어요 뭘 찾은 거냐면 이 속에서 규칙을 찾은 거야 규칙을 뭐냐면 앞에 90과 하나 더써둘게뭘 찾았냐면 이쪽은 일찍 증가하잖아 이렇게 그렇지 거꾸로 내는 번도 이쪽은 어떻게 요 10. 감소하거든. 그래서 어, 두개 더한 것도 100일. 두개 더해도 100일. 계속 100일이네. 아, 100일이 몇개 있구나. 50개 있구나. 이렇게 해서 남들 열심히 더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가우스란 놈이 이런 규칙을 찾아내서 아, 이렇게 간단하게 결과를 찾을 수 있었어요. 이런게이 수열 단원에서의 어떤 재밌는 스토리입니다. 따라서 수열은 뭐하는 단원이냐? 수열은 가장 중요한 거 규칙을 다루는 단원이다. 규칙, 가장 중요한 거 규칙을 다루는 단원이야. 근데 규칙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잘다루려면 어떤 약속이 필요하거든요. 어쨌든 수 또는 자료의 규칙을 다루는 거고, 이때 이 규칙을 잘다루려면 전제 조건이 나열을 해야 이제 규칙을 다루기 좋지, 그지 나열을. 그서 규칙을 다르기 좋은데 반드시 어떻게 나열 되냐면 순서대로 나열해야 돼 순서대로 나열하면 규칙 찾기가 상당히 어려워 예를 들어서 아주 간단한 거 1, 2, 3, 4 이렇게 나열했어 선생님이 그럼 여러분 생각에 아주 간단하니까 머리 쓸수 있을 거야 100번째는 뭐가 나올까? 100, 100. <laughs> 아주 머리 좋아 아주 아주 규칙을 잘 찾았네 <laughs> 100번째 가면 100이 나올 거야 자 그런데 이걸 갖다 이렇게 쓸게 1, 2, 3, 4, 5 이렇게 썼어 규칙이 보여 안보여? 아 그래도 보여? 이런 똥강아지들 <laughs> 아, 순서대로 쓰지 않으면 규칙 찾기가 상당히 어렵단 말이야 규칙 다루기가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수열이란 뭘 다룬다는 이라고? 규칙을 다룬다는 겁니다. 수나 어떤 자료의 규칙을 다룰 거고 수열을 잘다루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순서대로 나열을 해야 이제 다룰 거야. 그래서 규칙을 어떻게 다룰 거냐는 이제 선생님이 이제 조금씩 이제 아프지 교과 과정을 하면서 많이 이제 얘기를 할 것이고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나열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기호가 막 나올 거야. 그래서 수열을 시작할 때 먼저 기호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돼. 앞으로 기호가 여러 가지 나올 테니까 첫 번째. 어떤 수열의 표현은 나열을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계속 나열할까 순서대로. 그러니까 원래 최초에는 뭐 이렇게 했어요. 너희들 책 같은데 보면은 요거 F1, F2, F3 이렇게 함수의 기호를 이용해서 쭉 하면 이거는 n번째 Fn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했었는데 요건 이제 함수의 기호고 이제 수열은 따로 기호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A1, A2, A3. 쭉 하다가, n 번째면 AN. 그 앞에면 n 1그 다음에 M+. M 이렇게, 한개수의 어떤, 한개수의를 표현할 때는 A라는 쓰는, A라고 쓸 거고, 그 조그맣게 밑에다가, 몇 번째인지를 표현할 거야. 오케이. 그럴 때, 얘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1항. 여기는 2항. 여기는 3항. 여기는. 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부를 거예요. 오케이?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가? 자, 그래서 이때 일반항이라는 걸할 건데, 일반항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이제 이렇게 수로 쭉나열해서 나중에 규칙을 다루려고 그래? 근데 규칙을 잘 관찰하려면, 누구와의 어떤 관련성을 찾아야 되냐면, 이 항번호와의 관련성을 잘 관찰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 규칙을 잘 표현하려면, 어디가 제일 보기 좋아, 요 여기가? 여기가 제일 보기 좋잖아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일반항이라 그럴 거야 그 일반항 역할은 수열 각항의 규칙을 표현하기 좋으니까 일반적으로 예를 하나 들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아주 간단한 칼때니까1 이게 1항이 1이야 2항이 3이야 3항이 5야 자 이렇게 쭉렇게 수열을 한번 나열했다 칠게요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100번째는 뭐가 될까? 라고 물어보면은 이건 이제 규칙을 찾아야 돼 우리가 어떤 규칙이 발견돼요? 간단하게 홀수 이렇게 해도 되고 그지? 홀수 그러니까 이게 뭐라는 거알수 있어 이게 쭉 하다가 나중에 an 그러면 이거는 2n- 이렇게 해도 되고 그지? 그 다음엔 또 이렇게 되지 1로부터 계속 몇씩 증가해? 2씩 계속 증가한단 말이야 그지? 그럼 따라서 여기는 어떻게 될까? 할때 누구와의 규칙을 찾으면 되냐면 요 항번호의 규칙을 찾아야 돼. 첫 번째니까 1이 되는 거고, 두 번째니까 3이 되는 거고, 세 번째니까 5가 되는 거야. 자 규칙을 한번 해봐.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n 번째는 1로부터 1을 몇번 더하는가 보니까, 자 항번호의 규칙. 첫 번째는 1을 몇 번? 0번 더해. 두 번째는 한 번. 세 번째는 두 번. 자 이제 규칙이 보이지? 그럼면 n 번째는 몇번더 하는 거? 야 1을 n-1 번 이렇게 자, 그랬더니 결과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이거는 수의 관점에서 이게 딱 찾은 거고 규칙은 이런 관점으로 찾아 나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an이 꿀 e m 1하면아 항번호가 즉 n 번째 수는 항번호에다가 1을 곱해서 1을 빼면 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규칙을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이해 가죠. 그래서 an을 n번째 항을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항번호가 일반적인 n일 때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표현할 거야. 두 번째 기호가 또 있는데 이런 기호도 씁니다. 자, 앞으로 수열은 귀, 처음에 기호가 많이 나온다고 했어요. 기호의 정의를 정확히 인식해야 돼. 내 마음대로 막 쓰면 안 돼. 자, 이건 뭐니? 우리 집합에 쓰던 기호지 중괄호. 또는 이렇게도 표현해. 가로 쳐놓고 e n 마이너스 중괄호. 이것도 수열의 기호야. 집합 기호 아니야? 응? 원소가 m 마이가 아니라 수열이야. 그리고 수열에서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은 뭘 표현하는가? m 번째 항의 규칙을 표현하는가. 그래서 이렇게 쓰는거나 이렇게 쓰는거나 어떤가 같은 기호의 약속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수열에서 m 번째 항을 뭐라고 한다고? 일반항. 또 수열의 규칙을 무슨 가로로 표현한다고? 중괄호를 통해서도 표현합니다. 뭐 어려운 얘기 아니야. 기호의 약속인 거니까 알았지? 자두 번째. 자 우리가 수열에서 여러 가지 규칙을 다루겠지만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규칙, 우리 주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규칙은 몇 개나 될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규칙을 잘 다루면 돈도 많이 벌어요. 요즘 대학생들 주식 투자에서돈 많이 버는 애들 있거든. 감으로도 하지만 철저히 연구해서 규칙 찾는 애들 이 있어. 아, 관심 있게 봐. 응? 응. 규칙 잘 다루면 어, 아, 이런 규칙의 패턴을 가지고 주식이 변하는구나. 읽어내면 어떻게 했어? 뭐, 대박이 나겠지? 자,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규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교과 과정에서는 그렇게 많은 규칙을 다루지 못하고 딱두 가지를 주로 다룰 거야. 뭐냐면 한 개수의 규칙. 이런 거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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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규칙. 두 번째는 합의 규칙. 아까 가우스의 예를 들었던 거, 응. 자 그럼 합에는 어떤 기호를 쓸 거냐 면 이렇게 할 거야. 합은 1항 더하기 2항 더하기 3항 더하기 쭉 더해서 n항까지 더했다 치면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Sn이라고. 자 이때 이 기호 정확히 알아야 돼. 이때 Sn에 대한 기호 약속은 1항부터 n항까지의 합 이런 표현을 그냥 n만 갔다가 이렇게 써버립니다, n만. 1항부터, 그러니까 좀더 자세히 얘기하면 1항부터 차례로 더해서. 항번호를 차례차례 더해서 n항까지 합! 이런 뜻이야. 기호 정확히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이때의 기호를 갖다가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갖다가 우리가 보통 이런 예제를 많이 줍니다. 간단 히 예를 들어서 이런 거. a, e, n. s, e, n. 이 기호가 틀려요? 잘 봐야 돼? 자, a, e, n 했을 때하고 sen하고 차이점이 뭔지 볼게. a, e, n. 그러면 뭐니? 하나의 수에 대한 규칙을 표현하는 거. 한 번호가 뭐일 때? e, n. 일 때야. 이것 뒤에서 규칙을 발견하려면 어떻게 나열해야 되냐면, 홀수항 나열할 필요 있어 없어. 홀수항이 관심 없으니까 그러니까 홀수항 규칙도 따로 있고 짝수항 규칙도 따로 있는 수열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때 이것은 뭐냐면 짝수항의 규칙만 표현하는 거. 야 이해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a2, a4, a6 이렇게줄어왔을때 나중에 en 예, 얘가 뭐지? 이것만 관심 있는 거. 야 이해가 나? n이 자연수. 항번호니까 항번호는 자연수 부분집합에서만 얘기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 N은, 그래서 N은, 요건 자연수야한 번은 뭐다셀수 있죠? 한 개, 두 개, 세 개. 1번, 2번, 3번. 1.5 항, 이런 건 없어. 2분의 1 항, 이런 건 없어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근데 SEN은 무슨 뜻이냐? 좀 달라. 얘는 뭐지? 아까 이게? 1항부터 어디까지 합이야, 이거? 2N번째까지 2N 합인 거야. 따라서 이거 짝수항만 하면 돼야 안 돼? 안 돼요. 아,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1항 더하기, 2항 더하기, 쭉 차례대로 해서 어디까지? 2M번째까지 합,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기호 약속 정확히 알겠어요? 헷갈리면 안 돼? 학생들 많이 헷갈려 하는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제 기호를 몇개 살펴봤어요. 자, 먼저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수열은뭘 다루는 거라고 규칙. 어, 규칙. 어떤 수화 자료의 규칙을 다룹니다. 지금 방금 수만 예를 들었는데 때로는 이제 그림에 대한 것도 줄수 있고 그림의 규칙도 물어볼 수 있고 어떤 자료의 규칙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공부하기 위한 단원입니다. 따라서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되고 수열의 문제는 마치 우리 적성 테스트나 IQ 테스트했던 그런 문제들 많이 나와. 머리를 많이 써야 돼. 그래서 스스로 나는 참 머리가 좋았다. 그럼 반가운 단원이고 난 그런 문제 풀때참 괴로웠다. 그러면 이제 괜찮아. 지금부터 잘하면 돼. 그렇지? <laughs> 자, 자 그다음 두 번째. 따라서 규칙을 다루는데 이 규칙을 잘 다루려면 나열 나열을 해야 돼 패턴을 읽으려면 어떻게 나열해야 된다고? 순서대로. 그래서 이 기호가 an 기호하고 Sn 기호 두개 배웠습니다. 자, a 은한개 수에 대한 규칙을 표현하는 거고 얘는 1항부터 n항까지 차례로 더해서 n항까지 합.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 쓰는 건끝항 번호만 표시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꼭그 기호 두 개를 정확하게 정의를 알고 우리 그 다음 단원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수혈을 이제 첫 번째 가장 간단한 등차수혈 하기 전에 지금까지 한 내용에서 우리가 꼭 해야 될두 가지 연습이 있어요. 그래서 예제를 조금 연습하고 갈게요. 자두개 예제인데 어떤 목적이 있는 예제인지를 좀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자첫 번째는 일반한 규칙을 주고서 시항과 첫째 항을 구하라 이런 문제고 두 번째는 나열되어 있는 수를 주고서 규칙을 찾아서 일반항을 구하라 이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두 가지가 수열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기본 어, 패턴입니다 첫 번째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자 A_n이 2 n 플러스 1입니다 그때 첫째 항 하고 시항을 구해 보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한번 해 볼까 자 도전 자 기호만 알아먹으면 돼자 첫째 항 구하라고 했어. 말 그대로 기호만 이해하면 돼첫째항을 구하라는 것은 항번호가 얼마라는 얘기지 아까 1항이란 얘기지 따라서 여기다뭐 대입하면 돼 1대입하면 돼 따라서 a와는 그 뜻은 누구와의 규칙을 표현하는가 a는 항번호와의 규칙을 표현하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칙을 누구와의 규칙을 표현한다고 항 번호와의 규칙을 표현하는 거야. 왜? 항 번호 때문에 바뀌니까. 하지만 규칙은 하나야. 이해 돼요? 그래서 이 규칙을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은 1항은 뭐라는 거야? 항 번호에 대해 1을 더해서 일을 아, 일을 곱해서 1을 더해요! 이런 규칙이라는 거니까. 이에일에항 일에, 번호 1에다가 1을 곱해서 1을 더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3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시팡구가 마찬가지. 야 시팡은 항번호가 10인 거니까 항번호에다 뭘 n에다 뭐대입하면돼10대입하면되지 여기다 10 곱하기 2 더하기 2를 하면 되는 거야 따라서 규칙이 이렇게 주어지면은 내가 원하는 수를 구할 수 있겠어요 어, 오케이 준비됐어 그럼 따라서 조금 어려운 거 해볼게 A 2n을 구해봐 여기 옆에 거 A 2n의 규칙을 줬어 이건 간단해 아아 이거는 기호를 정확히 알아먹어야 돼. 자, 이것은 무슨 뜻이지? 아까 이게 했지만 나열할 때 어떻게 나열했다고? 알았어요. 2항, 4항, 6항 이렇게 해서 돼. 짝수항의 규칙을 표현한 거야. 그렇지? 그럼 따라서 항번호가 2, 4, 6하지만 자연수는 얘는 자연수야. 아까 질문을 누가 했어요. 정확해. 그래서 항번호가 2, 4, 6 이렇게 해도 여기 값은 어떻게 돼? 1, 2, 3 이렇게 증가하는 거지? 그렇지? 오케이. 자, 그랬을 때여기서첫째을 구하라 라고 할수 있는데 첫째은 지금 홀수항인 거니까 조금 놔두고 왜냐하면 짝수항의 규칙만 표현했으니까 원래는 첫째은 지금 이거 갖고는 못 구하는 거야. 오케이? 첫째은여기서못 구해. 근데 10항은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럼 10항을 구하려면 애에다뭐 대입해야 돼? 10 대입하면 되지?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뭐 대입해야 돼? 5를 대입해야 되는 거야. 왜? 10팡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되는 거야. 10 대입하면 안 돼. N에다가. 5를 대입해야 10팡이 되는 거야. 즉, 여기다가 뭐 대입해야 돼? 5를 대입해야 10이 되는 거야. 그 말은 여기도 뭐 대입해야 돼? 5를 대입해야 돼. 이해가요? 그래서, 2 곱하기 5 더하기 1인거 이렇게 찾아야 돼 기호를 정확히 알아 먹어야 돼 머리 쓰는 게 아니지 아직은 기호의 정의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럼 또는 이렇게 해도 돼 처음부터 아 얘가 10인 거니까 여기다 10 대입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2n에다가 똑같애 안 똑같애? 어? 여기 10인 거니까 n이 5가 된다는 거. 2n이 10이 되는 거니까 2n에다 10 대입해야 돼 이래도 돼야 돼 똑같잖아 기호 정확히 알아먹었어요? 그래서 응. 처음 이제 수열 처음에 공부할 때 학생들이 제일 어려운 거뭐냐면이 수열의 정의를 정확하게 그냥 안 하고 대충 보고 들어가서 어려운 거야 기호를 정확히 알아먹어야 돼 기호 알아먹었지? 응. 첫째 항구 하는 거 빼먹어서 뭐 합시다 네. 자 원래는 이 조건 가지고는 이문제에서는 첫째 항은 구하면 안 됩니다 왜 누구 항의 규칙을 표현하는 거야 이게? 이제 짝수 항의 규칙만 표현한 거야 왜? 여기일 만들어 봐 3항 3 만들어봐, 3. 애들 다뭘 집어넣다고 할까? 자연수. 자연수 맞는가? 따라서 지금 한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렇게 주고 첫장 구하라. 못 구하는 거야, 원래는. 단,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되냐면, a n, 일반 항이 이것을 만족해요. 라는 전제가 주어지면, 첫째 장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고의 규칙이니까, 아, 얘가 a 구나 그럼 따라서 여기서 뭘 찾아야 돼? a n은? 플러스 리그나를 찾아내서 이제 그 다음에 첫째 항 구해야 돼 이해 가요? 그러면 첫째 항은 뭐가 되는 거지? 2 e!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다시 이 말길 뭔지 말을 알겠어요? 이게 이제 고난도가 다 이런 거야 고난도가 헷갈리는 거야 즉 이건 짝수항만 표현하는 거야 왜? 여기다 n에다가 자연수 집어넣으면 뭐만 나와? 2항, 4항, 6항 이런 거 짝수항만 나오죠? 짝수항의 규칙만 표현한 거지. 이거 가지고 내가 알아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알아서 홀수항도 구하는 것은 이거는 원래는 안 맞는 거야. 단 언제 조건하에 홀수항도 이 규칙을 따릅니다. 또는 일반항 전체가 이 규칙을 따릅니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그냥 짝수항의 규칙을 이용해서 홀수항 구하면 되지. 그러면 일반항 규칙을 구한다 치면은 얘가 그냥 일반적으로 항번호라 치면은 항번호 자리에 이게 들어가고 더하기 1을 합니다. 고 해석할 수 있지? 이렇게. 그러니까 a에는 n 플러스 1이라는 걸 찾아내서 이랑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푼사람 있어요. 답은 맞거든? 아, n에다 2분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게 n에다 2분의 1을 대입하면 되지요. 아, 그러면 a가 아니고 2분의 1을 대입하면 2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1인 거니까 이네? 답은 맞네? 풀이 과정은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응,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과정 알고 있어요? 실제 고난도 가면 이런 식의 문제 많이 나갑니다. 문제를 해석을 잘 해야 돼, 문제 해석을. 알았지? 오케이? 음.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 규칙을 찾아봐 야 하는 거야. 그냥 수를쭉 나야 됐어. 이때 규칙을 찾아서 일반 한번 구해보세요. 이런 건데요. 자, 선생님 1번 내가 할 테니까 2번, 3번을 도전해보도록 하자. 자, 지금 나열되어 있는 수에서 이게 준공이 정말 중요해. 1번은 기호만 정확히 알면 되지만 이제 여기는 머리 써야 돼. 어? 규칙을 찾아야 되니까. 근데 머리 를 쓰라고 그랬더니 맨땅에 헤딩하듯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까 선 설명했어. 머리 좋은 사람 그냥 보면 아는데 머리 나쁜 사람 못해. 아, 그런 건 아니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자, 방법은 이거야. 첫 번째, 2분의 1. 두 번째, 3분의 1. 세번째 4분의 3 네번째 5분의 4 그럼 머리 좋은 사람 딱 알아 N번째가 되면 뭐가 되겠어? 쭉 가다 N. N 이렇게 돼 어, 머리 좋은 사람 이거 딱 찾아 근데 어, 난 저게 잘 안보여 그럼 난 머리가 나쁘구나 아난 멍청한 놈 멍청한 이렇게 할 필요 없단 말이야 요령을 몰라서 그런가 오케이? 그 말은 뭐냐면 규칙이 여러개 있는게 아니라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수의 규칙은 하나야 근데 뭐 때문에 수가 바뀌는거야? 몇 번째냐에 때문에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항번호와의 규칙을 찾으면 돼. 그때, 이렇게 하면 돼. 1항, 2항, 3항, 4. 항 그때, 누구와의 규칙을 찾으라고? 요, 1, 2, 3, 4. 이 항번호와의 규칙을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n 번째 아이는, n 번째 그럼, 누구와의 규칙을 우리가 찾아, 서 상번호와의 규칙을 찾으면 그것을 그대로 항번에 적용하면 되잖아. 그럼 봐봐. 1랑이 2분의 1. 어? 항분화 똑같네? 분자는? 밑에는 항분화보다 하나? 크네? 이것만 관찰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돼? n번째는 분자는 항분화와 똑같고 분모는 항분화보다 커. 이렇게 결정하면 되는 거야. 머리가 필요한 게 아니야. 참고로 얘기할게. 아까 머리가 많이, 머리를 많이 쓰는다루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아 정말 여기는 천재적 머리가 필요한가? 예예. 그런 거 아닙니다. ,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아주 머리가 좋아야 돼야 그런, 다른 그런 수학 내용 아니야. 네? 응. 뭘 해야 되는지만 알면 다할수 있는 거야. 자, 그럼 2번하고 3번 도전해봐요. 자, 도전! 자, 자, 가보자. 자, 2번. 2번은 보니까 규칙은 하나지만 그 한계 규칙 속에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지. 하나는 부호가 왔다 갔다, 갔다 갔다 하네. 뿔마, 뿔마, 뿔마. 그다음 두 번째는 수가 증가하네. 그지? 두 가지를 다 관찰해서 한계 규칙으로 표현해야 돼 일단 수부터 보자 수 그러면 아까 했지만 여기는 몇 항? 1항 여기는 2항 여기는 3항 항번호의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걸 해야 n번째가 뭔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일단 숫자의 규칙은 뭐야? 항번호하고 똑같아 n 그 다음에 부호가 바뀌는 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 물론 규칙은 간단해 호가 바뀝니다 번갈아 가면서 홀수 번째 항은 플러스고 짝수 번째 항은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말로 해도 돼 그러나 이제 이것을 수학으로 표현해야 돼. 에브리 바디 수학은 뭐다? <목소리> 언어다 오케이 언어든가 응? 규칙은 찾 뭐지 좀 규칙은 찾지만 표현은 공부 안 하면 못 하는 거야. <laughs> 자뭘 무슨 기법을 이용하면 될까? 이렇게 쓰는 게 마이너스 1을 쓰면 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여기가 홀수가 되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 지수가 짝수면 뭐가 되겠어? 플러스가 되잖아. 그럼 어떻게 표현하면 돼? n 플러스 이렇게 써도 되고, n 마이너스 이렇게 써도 되고, 그거는 똑같아. 그지? 그러면서 혹시 생각을 못 했으면, 아, 내가 수학의 어떤 기호인 계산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수학의 표현에서, 아, 마이너스 1의 지수꼴로 쓰면, 우리가, 구호가 바뀌는 것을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구나 이것은 또 참고로 또 흡수하면 되는 거할수 있죠? 오케이? 자 3번 보죠 규칙이 없진 않아 그래 안 그래? 9, 99, 999, 999, 아니야 999, 9999 이거지? 그러면 n번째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쓸수 있는 거지 9, 9, 999, 9, n개 물론, 이렇게 써도 되는데, 수학의 언어라고 보긴 기좀 어려워. 근데 이렇게 썼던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을 해. n 번째는 뭐야? 구가 N개 있어요. 돼, 안 돼. 그게 이제 수학이 아닌가. 그 선생님한테 되게 혼나는 거야. 그건 눈으로 보이는 걸 얘기하는 거지? 구가 N개 있어요, 맞아? 아니지. 그건 자기 편한 대로 얘기하는 거지. 구가 N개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자릿수가. 1자리부터 n자리까지 뭐가 되는가? 구로돼 있어요. 차라리 그렇게 말하면 되지. 자, 그런데 이걸 n 개식으로 좀, 좀, 좀더 이쁘게 표현하려면 어떻게 할까? 좀머리써 보자. 그치? 또 이제 마법의 숫자 잘 이용하네. 약간 부족해. 1이 부족해. 뭐보다? 10에. 이게 n번째니까. n. 빼기 1. 그 이렇게 표현하면 훨씬 더 이제 명확하지. 그렇지? 물론 이렇게 틀린 건 아니지만, 좀더 수학의 언어로 쓰면 이렇게 쓰면 훨씬 더 낫죠? 그지? 이런 거야. 수학은 뭐라고? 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수학은 이런 걸더 좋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제 어쨌든 이제 수혈에 대한 소개를 했습니다. 따라서 수혈에 대한 소개, 규칙을 다루고, 순화 자료를 순서대로 우리가 나열해야 규칙을 다룰 수 있고를 했었고요 두 가지 규칙을 주고서 어떤 특정된 수를 찾는 방법 이때 기호를 정확히 알아 먹어야지 두 번째 나열되어 있는 수열에서 규칙을 찾는 방법 이게 훨씬 어려운데 뭐아의 규칙을 찾으라고 아까 에브리바디 항번호와의 번호. 규칙을 찾는 꼭 잊지 마세요 뒤에 가면 이걸 가장 어렵습니다 항번호와의 규칙을 찾으세요 알았죠 자. 이제 등차수열을 한번 들어갈게요.